그리고 주방 옆 베란다가 있어서 공간 활용하기도 좋지만 팬트리 공간이 거의 방만한 사이즈로 있기 때문에 이런 점도 장점이고요. 드레스룸 공간을 하실 만한 공간이 있고. 안녕하세요, 화사한가 강중개사입니다. 오늘은 부평역 앞에 나와봤습니다. 일 호선과 인천 일 호선이 다니고 있고요. 일 호선 급행이 정차하는 역이기 때문에 서울로의 이동도 매우 편리한데요. 여기까지의 거리가 칠백 미터밖에 안 나오기 때문에 역세권 위치라 보시면 됩니다. 뒤쪽 한번 비춰드리면 이렇게 펜스가 쳐져 있죠. 지티엑스비 드디어 공사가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그냥 호재로만 남아있는 게 아니라요, 어, 몇 년 뒤면 들어올 예정이기 때문에 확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점이, 어, 호재로 작용해서 같이 상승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고요. 오늘 보시는 집 내부 구조적 특징을 좀 먼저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대형 평수에 방들 세 개가 다 커야 된다 하시는 분들 꼭 집중해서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거실 공간도 매우 넓게 잘 나오고요. 주방 공간도 좋고 주방 옆 베란다가 넓게 나와서 이런 부분조차도 매우 좋다 정리드릴 수 있는, 어, 집이고요. 그리고 메인 욕실의 욕조, 그리고 실링팬, 에어컨, 공기순환기 등 옵션 사항도 좋지만 팬트리 공간이 매우 크게 있습니다. 그래서 수납 공간이 매우 넉넉하게 있기 때문에 이런 점 또한 좋은데, 안방에는 드레스룸 공간까지도 있어서 좋고 메인 욕실엔 욕조까지 있습니다. 그래서 욕조 원하시는 분들 간혹가다 계시더라고요. 그런 부분까지도 잘 만족할 수 있는 곳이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쪽에 보이시는 이제 부평 지하상가, 일단 기네스북에도 오를 정도로 매우 큰 규모를 자랑하기 때문에요. 초대형 상권을 품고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정면에 보이시는 방향으로 가시면요, 문화의 거리라 해서 큰 상권이 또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해서 쇼핑하시기도 좋고 생활의 인프라 또한 잘 잡힌 위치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앞쪽으로는 종합시장도 위치해 있어요. 그리고 역사 안에는 롯데마트, 대형마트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대형마트든 시장이든 원하시는 곳에서 장 보시기도 좋고요. 초대형 상권인 만큼 응급실을 운영하는 병원이 많이 위치해 있어서요. 위급상황이나 응급상황 시에 좀 더 안전하게 거주도 가능하시고, 초등학교도 매우 가깝고 중학교, 고등학교까지도 있기 때문에 자녀 있으신 분들 통학 걱정 없는 위치고요. 나중에 대파하실 때도 이런 점은 꾸준한 수요 덕분에 좋다, 이렇게 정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축들이 요새 많이 짓지를 않습니다. 해서, 어, 매우 매우 적게 있다고 안내드리고요. 그래서 서둘러서 보셔야 된다, 이렇게 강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보시는 집은요, 구조가 좀 다양하게 있습니다. 쓰리룸 구조도 있고요, 투룸 구조도 있습니다. 투룸을 잘 짓지는 않는 거 나와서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대부분 쓰리룸 공간을 짓기 때문에 쓰리룸의 수요가 더 많기 때문에 그렇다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오늘 보시는 집은 투룸도 있습니다. 투룸은 금액이 이억대, 그리고 쓰리룸은 금액이 삼억 초반대부터 시작을 하기 때문에 금액대가 맞으신다면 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아무래도 집을 보실 때 생각하실 건요, 평수별로 금액이 다릅니다. 뭐 이십오 평형, 삼십사 평형 똑같은 위치에 똑같은 집이면요, 당연히 삼십사 평형이 더 비싼 건 당연하겠죠. 집 보시면서 어, 평수가 커졌는데 왜 이렇게 금액이 비싸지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한번 설명을 드린 겁니다. 거기다가 추가 지원 혜택까지 있기 때문에요, 가성비 있게 집을 대형 평수를 마련하실 수 있는 기회다, 이렇게 정리드리고, 주차 공간 또한 세대당 한 대 이상씩 가능하시기 때문에 이런 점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 이제 내부 공간 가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부평에서 방들이 매우 넓게 나오고 그리고 팬트리 공간도 매우 넓은 집 촬영하고 있습니다. 구조가 다양하니까 인테리어가 마음에 드신다면 연락 주셔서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신발장 세 칸 되어 있고요. 화이트 톤으로 길게 되어 있습니다. 하부 띄움 시공과 바닥면은 미끄럼 방지 타일, 왼쪽 벽면은 이렇게 실크 벽지와 일괄 소등 스위치 되어 있고요. 중문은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샴페인 골드 톤으로 되어 있는 게 특징입니다. 방들 사이즈가 매우 크다고 했죠. 열두 자가 넘는 방이 두 개예요. 그래서 방들 사이즈도 좋은데 옆쪽에 이렇게 복도 공간에 팬트리 공간이 있습니다. 매우 넓어요. 해서 짐 수납이 걱정이 없으신데요. 주방 옆 베란다까지도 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수납 걱정이 아예 없는 집이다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거실 쪽 보시면요, 이렇게 타워형 구조입니다. 그리고 앞쪽에 동간거리가 확보되어 있어서 채광적으로 문제 없으실 것 같고요. 거실 폭 한번 살펴보시면 여기가 삼 점 구 미터 정도 나옵니다. 하지만 이 다대, 다대 길이가 매우 길죠. 해서 이런 공간을 활용하기가 좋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폭으로 쓰는 이 공간이 식탁 공간을 빼면 훨씬 더 넓어지기 때문에 공간을 가구 배치에 따라서 다르게 가능하시다 보시면 되고요. 에어컨과 공기순환기, 실링팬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 아, 정면에 보이는 벽면은 아트 월로 꾸며져 있는 모습입니다. 특이하게 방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첫 번째 방인데요. 열두 자 반이 나옵니다. 해서 공간감 매우 크고요. 창문 쪽 보시면 아시겠지만 채광 좋고 자동 개폐기 설치가 되어 있어서 좀 더 위급상황이나 응급상황 시에 안전하게 거주도 가능하십니다. 주방 쪽 보시면요, 이렇게 디귿자형 아일랜드 식탁에 아일랜드 식탁이 있어요. 무릎 공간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식탁 공간을 이렇게 따로 디피를 해놔서 이렇게 가구 배치하셔서 쓰시는 것도 괜찮고, 좀 더 거실을 넓게 쓰시고 싶으시면 이 소파 공간을 더 뒤로 쭉 빼시면 되겠죠. 빼고 식탁을 없애면 이렇게도 이용이 가능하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냉장고 세 칸 들어갈 자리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쿡탑의 경우 하이브리드형으로 인덕션과 하이라이트가 같이 가능하시고요. 조리하실 공간이나 가전 놓으실 공간과 싱크볼 들어가 있고, 벽면이 그레이톤 대형 타일로 되어 있어서 외지 구간이 별로 없습니다. 그리고 상부장과 하부장이 약간 연한 그레이톤이에요. 그래서 차분한 느낌 드는 것 같고요. 아래쪽에 전자레인지와 밥솥 수납하실 공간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주방 옆 베란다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정면에 이 수전이 있죠. 해서 이쪽에다 세탁기 설치하시면 되고요. 오른편에도 이렇게 공간이 있어요. 그래서 이 공간에다가 분리수거하는 용 그런 쓰레기통이나 이런 걸 놓으시면 훨씬 더 공간을 활용하기 좋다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메인 욕실 안내해 드릴 건데요. 메인 욕실에 욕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조적 스타일의 느낌이라서 호텔에 온 느낌이 드는 인테리어고요. 베이지톤 대형 타일이고요. 거울 슬라이딩 장과 젠다이 세면대 변기, 치마 제품으로 들어가 있어서 청소하고 관리하시기도 좋습니다. 그리고 오른편에 방이 하나 더 있어요. 방 세 개인데 이 방도 열두 자 반이 나옵니다. 방들 공간 자체가 매우 크기 때문에 큰 방 찾으시는 분들 꼭 한번 비교해 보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구조가 다양하니까 오셔서 다른 구조도 비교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안방입니다. 세 번째 방이고요. 여기가 열한 자 반 정도 나옵니다. 드레스룸 공간을 빼고기 때문에 드레스룸까지 포함하면 이때까지 보셨던 방만큼의 사이즈가 세 개 다 나온다 보시면 돼서 좋은 것 같고요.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로 드레스룸 공간을 구분해 놨습니다. 그리고 시스템장이 되어 있는데요. 이 공간이 작지가 않아요. 왼쪽에 창문도 채광 좋은 모습 보이고 있고요. 이렇게 공간감이 넓기 때문에 어, 옷들 수납하시는데도 좋습니다. 그리고 팬트리 공간도 넓었었죠. 이런 점 장점이고요. 안방 욕실입니다. 거울 수납장과 젠다이, 세면대 변기, 그리고 오른편에 샤워기까지 들어가 있고요. 샤워는 확실하게 공간이 나오진 않지만 공간이 살짝 확보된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부평에 위치한 신축 현장 안내해 드렸는데요. 대형 평수 구조를 촬영을 했습니다. 사이즈가 매우 잘 나오는데요. 여기 구조가 투룸도 있고 쓰리룸도 있는 게 특징이라서요. 어, 이런 점 참고하셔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인테리어나 뭐 이런 부분이 마음에 든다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오셔서 비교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투룸은 이억대부터 쓰리룸은 삼억 초반대부터 형성이 되어 있고요. 입주금은 칠천 정도시면 가능하세요. 해서 진입장벽이 구억이나 준신축보다는 낮은 편이지만 그래도 어, 여기서 엄청 대출이 잘 나오는 현장은 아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인 지원 혜택도 있으니까요. 연락 주시면 어, 가성비 있게 집을 구입하실 수 있도록 도움드리니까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내부 구조적 특징으로는요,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나오는데요. 그리고 주방 옆 베란다가 있어서 공간 활용하기도 좋지만 팬트리 공간이 거의 방만한 사이즈로 있기 때문에 이런 점도 장점이고요. 드레스룸 공간을 하실 만한 공간이 있고, 차라리 안방을 넓게 쓰고 싶으면 저 슬라이딩 도어를 철거를 하고 이용하시면 되기 때문에 방 세 개 다 큰 이런 집이다 안내 드릴 수 있고, 메인 욕실의 욕조나 이런 부분까지도 잘 되어 있죠. 해서 이런 점도 장점이다 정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위치적 설명을 좀 드리면요, 일 호선과 인천 일 호선 그리고 지티엑스비가 공사 중인 어, 부평역까지 공사 중에 들어갔어요. 공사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호재까지도 있는 지역인데 거기까지의 거리가 칠백 미터이기 때문에 역세권 신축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거기다가 음, 문화의 거리나 기네스북에도 오를 정도의 매우 큰 지하상가가 있기 때문에 초대형 상권을 자랑합니다. 해서 인프라를, 인프라가 매우 잘 잡힌 곳이니까 참고하셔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대형마트가 부평역 역사 안에 위치해 있지만 집 인근에 시장도 있어서요. 시장이든 대형마트든 원하시는 곳에서 장 보시기 좋고 학교도 인접해 있어요. 해서 자녀 있으신 분들 자녀 통학 걱정 없는 위치고요. 없으신 분들도 나중에 대파하실 때 꾸준한 수요 덕분에 좋다는 점 참고하셔서 보시면 되고요. 응급실을 운영하는 병원도 집 인근에 있어요. 해서 이런 점까지 생각하시면 위급상황이랑 응급상황 시 안전하게 거주도 가능하시니까 이런 점이 장점이다 보시면 되고요. 오늘 보신 집 입주금 칠천입니다. 진입장벽 낮은 신축이고요. 그리고 투룸은 이억대부터 쓰리룸은 삼억 초반대부터 있으니까 빠르게 서둘러서 비교해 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다른 현장이 궁금하시다면 나오셔서 한 번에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영상으로 집을 보시는 것보다요, 직접 보셔야 좀 더 어, 정확하게 내가 넓은지 아니면 나한테 맞는지 아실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직접 나와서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상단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 후에 미팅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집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